자, 아이 살은 엄마가 강해야지 어, 뺄 수 있어요. 자, 살이라는 건 사실은 유전적인 걸 제외하고는 백 퍼센트 식단이에요. 그런데 이런 음식을 대부분은 엄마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어, 식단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좀 더 균형 잡힌 영양으로 채워주셔야 되고, 만약에 밀가루나 튀긴 음식, 인스턴트 등으로 간식을 너무 자주 먹이고 있다 그러면은 그런 간식은 다 바꿔주셔야 돼요. 이거 찔끔찔끔 먹으면서 사실은 다이어트 자체가 굉장히 느려져요. 그리고 아이는 뭐 운동만 하면 금방 살 빠질 거야, 막 이런 생각은 절대 좀 착각이라는 거예요. 운동이라는 것도 몸이 가벼울 때 할 수 있는 거지, 몸이 무거우면 운동 자체의 수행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예요. 뭔가 의욕이 없는 아이는 들어 누워요. 학교에서도 들어 눕고 운동하다가도 들어 눕고. 그런데 정말 술 취한 사람 들어 누우면은 그거 못 일으키는 거 아시죠? 네. 그 정도로 이제 일으킬 수 없습니다. 운동도 몸이 가벼울 때 할 수 있는 거고, 자, 감량은 무조건 식단입니다. 식단을 바꿔주셔야 해요.